<laughs> 네, 어, 뮤지컬 랭고 오늘 저희 마지막 공연을 맞아서 간단하게 저희 막동 소감이나 인사 좀 나누고 이렇게. 마무리하는 시간 가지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. 어.. 그러면.. 어떻게.. 누구 결정하시나요? 아.. 그렇습니다. 네.. 지난 시즌에 이어서 올해 시즌까지 참여할 네. 수 있어서 너무 기뻤던 2023년의 어, 순간이었습니다. 네. 여러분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멤버 계속 사랑해 주셔서 기쁩니다. 함께 했던 배우분들 너무 감사하고 무엇보다 사실 저희 스태프분들 얘기를 뭐 아무리 해도 계속 감사함을 감출 수 없어 계속 얘기를 하게 됩니다. 이 무대를 함께 해주신 우리 오퍼석에 계신 우리 그 스태프분들 그리고 그 소대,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저희를 위해서 최선을 다할 수 있는 미스터들. 진짜 그분들한테는 더 재밌게 해보았습니다. 어, 하나하나 이웃 다 부르고 싶지만, 네, 마음속에 계속 감아놓고 그 감사의 마음을 계속 이어나가면서 또 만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모르겠습니다. 지금 계속 이렇게 스태프분들에 대한 얘기를 계속 하는 것처럼 너무 감사함을 많이 느끼던 어, 이번 시즌이었던 것 같은데요. 함께했던 많은 배우분들, 그리고 또 저의 어, 더빌들 너무 감사합니다. 내목 언제나 하는 말이지만 계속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베를린을 오늘 또 연기를 하면서 정말 <laughs> 눈물을 많이 쏟다 보니까 차라리 지금은 좀 시원하게, 깔끔하게 인사를 할수 있는 것 같아요. 여러분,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또, 저희 배를 드도 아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진심으로 고맙습니다. 네, 저랭보 역할에. 저가 부탈리세요. 저형 부탈리세요. 네, 형 어, 부탈리겠습니다. 네. <laughs> 블라이브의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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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경초입니다. 예. 아, 감사합니다. 네. 아, 제가 오늘 낮에 엔디부스를 판매했는데요. 어, 여기에서 만났던 관객분들 만나는 거랑, 무대와 북적에서 만나는 관객분들이랑, 엔디부스에서 만나는 관객분들이랑 좀 느낌이 좀 다르더라고요. 뭔가, 좀, 너무, 되게 뭐, 상투적인말럼 들을 수도 있는데, 좀, 감동적인 느낌이 좀 있었어요. 여섯 번 찍으러 이렇게 막 오시는데, 어, 너무나 많으신 분들이 연고 공연을 너무 사랑해주시는구나가 약간, 현장에서 느껴지는 그런 느낌을 받아서, 어, 되게 좀 민크했었습니다. 네. 지금도 이렇게 많이 채워주셔서 마지막 공연까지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한테도 굉장히 의미가 깊은 공연이거든요. 우리가 한번 겨울에 이렇게 멤버를 한다는 거가 조금은 더덜 추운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는 힘이 되기도 하고 또 이렇게 또 형들이랑 같이 네, 아시죠 제가 더 어립니다. <laughs> 예. 근데, 델라이가 이거 하나 좀 잡고 넘어갈게요. 네. 랭고가 17세잖아요. 델라이 18세거든요. 이거는 꼭한번 얘기하고. 델라이가 형이에요. 네. 꼭 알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. 아, 네. 엘렌의 아저씨잖아요. 아저씨. 네, 여러분. 다음 또 랭고가 또 공연될 수 있도록 많이 많이 기다려주시고 사랑해주시고, 네, 그래 주셨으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나 행복한 어, 랭고 공연을 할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랭고 역할의 손유성입니다. 어, 랭고 랭보, 특히 랭고도 그렇고 그시인이런 역할을 맡을 때마다 항상 좀 이해하기가 좀 어렵고 힘든 부분들이 있었어요. 근데 특히 랭고는 조금 만나기 어려웠던. 그러니까 공연을 연습을 계속 반복을 하고 공연을 반복할수록 더 몰랐던 면이나 어떤 그런 깊어지는 그런 느낌들을 받을 수 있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계속 회차가 진행될수록 다음 다음 다음이 기대되는 그런 공연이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더 아쉬운 것 같아요. 그래 그 내일은 좀더 깊어질 수 있을 것 같고 더 가까이 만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일부 할 때에도 그렇던 것 같아요 만나기 어려웠던 친구였던 만큼 만날수록 더가까워는 그런 기분이 있었는데 이 친구를 연기할 때 굉장히 마음적으로는 굉장히 자유롭고 어 제가 <laughs> 손주동으로서 살아갈 때힘들뭐 스트레스 받는 일뭐 여러가지 그들이 있었겠지만 딱 랭고의 옷을 입고 나왔을 때는 굉장히 행복하고 즐겁고 막 자유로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뜻깊게 행복하게 잘 있었던 것 같고 저도 우리 상주 스태프들 그리고 저희 서브케이 그리고 라이브 그 라이브랑또 제가 총강대 이후로 정말 오랜만에 같이, 아, 팬레터 이후로 오랜만에 작품을 같이 해서 굉장히 또 행복했었고요. 그리고 자리해 주신 관객 여러분, 같이 연습하고 공연했던 우리 형, 동생들 다 너무 감사했습니다. 어, 이 뭔가 나이가 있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정말 마찬가지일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고 해서 여러 가지로 더 시원섭섭한 마음이 드는데요 앞으로도 맹고 많이 사랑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함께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네 그럼 이제 행복했던 그 시절을 어떻게 기념하셨을까 여기 앉아서 한번 제가 행복했던 시절에 이쪽에 앉아본 적은 없었죠 하지만 어, 아, 형이 하카 아래에 앉아요 어. 내가 그래 그래 한번 볼게 네가 어? 중간에 어